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오늘 오후에 한번 큰 해프닝이 한번 있었죠. 국민의힘 정홍원 선거관리위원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물론 이준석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가 극구 만류해서 일단 정홍원 전 총리 입장에서는 선관위원장 사의 표명한 것을 일단은 접었습니다. 저는 정홍원 전 총리 심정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분이 무슨 욕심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유승민 후보 등 갔다가 가면 저 윤석열 후보 캠프 가서 후원회장이나 해라, 당장 짐 싸라, 사의 표명하라 라고 그야말로 모욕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오늘 사실 오늘 오후 세 시에 보면은 에, 후보들 뭐 서, 서약식이 있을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홍준표, 유승민, 그다음에 하태경, 안상수, 박찬주 다섯 명은 정홍원 선거관리위원장이 공정치 못하다 하는 이, 그 이유를 대고 불참했습니다. 한마디로 권위를 무시하는 것이죠. 그러니 정홍원 전 총리 입장에서는 사심 없이 하는 일을 갖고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니, 그리고 물러나라 그러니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의 표명했죠. 어, 그러다 보니까 경선버스 출범시켰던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막 화들짝 놀랐을 겁니다. 예전에 보면은 저 김종인 위원장이 예전에 문재인, 네, 더불어민주당 그 당시죠. 민주당 당시에도 어, 툭 하면은 어, 김종인 위원장 짐 싸고 집에 가겠다 어, 라고 나왔는데, 뭐 그분은 너무 습관적으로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만은 정홍원 전 총리 같은 그야말로 신중한 분이 또 오죽 견디지 못했으면 사의를 표명했겠습니까? 자, 그런 가운데 쟁점은 역선택이죠. 지금 오늘 불참한 홍준표, 유승민, 하태경 뭐 이런 후보들은 아, 역선택 그거 예를 들어서 지금 대깨문이라 할지라도 아, 우리를 나를 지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외연이 확정되는 거 아니냐 라는 논리를 세워서 역선택 방지를, 역선택을 방지하는 어떠한 조치에도 그야말로 쌍지팡이 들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역선택, 흔한 얘기 대깨문이 국민의힘 후보를 찍으라 그럴 때는 홍준표나 유승민을 찍겠으나 실제 본선에서 홍준표나 유승민이 대통령 후보가 되었다 칩시다. 대깨문이 미쳤다고 홍준표, 유승민을 갖다가 본선에서 찍겠습니까? 그건 외연 확장이 아닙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여론조사라는 그 여론조사라는 틀을 이용한 여론조작이고 공작입니다. 그걸 뻔히 알만한 분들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특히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는 지난 이천십팔 년 본인이 자유한국당 대표 시절에 지방선거 후보자를 선출하는 여론조사에 있어서 역선택 방지를 위해서 중앙위원회 열어서 당헌 당규까지 개정했던 분이, 그때 그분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홍준표 씨. 민주당이나 정의당 이 지지자들이 우리를 절대 본선에서 선택하지 않는다. 그러기 때문에 빼야 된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당헌 구십구 조 여론조사 특례에는 후보를 선출하는 여론조사에 있어서는 국민의힘 후보, 국민의힘 지지자와 어, 지지하는 정당이 없음, 즉 무당층이죠. 지지하는 정당이 없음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할 수 있다 하는 조항을 넣은 겁니다. 그 뻔히 알만한 분이 당장, 당장 보면 역선택으로 좀 자기 지지율이 그 가짜죠. 허상이죠. 그걸 허상이라고 그럽니다. 허상에 그저 현혹돼서 지금 보면은 계속 민주당에 은근히 추파 던지고, 아, 노무현 전 대통령 묘소나 참배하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집권하게 되면은 국무총리는 민주당에 주겠다 라는 그런 추파를 던지는 그런 어떤 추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역선택 오늘 마침 에, 보니까 오늘 뉴데일리가 의뢰해서 피엔알 리서치, 피엔알 리서치가 어제, 그제 양일간 조사했던 결과에서 딱 떨어지게 역선택 효과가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이걸 보고도 딴 얘기한다면은 홍준표가 되었던 유승민이 되었던 대선 도전에, 대선에 도전할 자격조차 없는 겁니다. 피엔알 리서치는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얼마 전에 보면 윤석열, 이 피엔알 리서치로 조사하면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율이 높이 나온다 그래서 어디서 외압을 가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때 여론조사를 갖다가, 그러니까 이 대선 지지율 여론조사를 일시 포기한 적도 있는 그런 조사기관입니다. 어쨌든 피엔알 리서치가 뉴데일리의 의뢰에 의해서 구월 삼일, 구월 사일 양일간 전국의 천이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했습니다. 여론조사할 때 이렇게 여론조사합니다. 설문을 갖다가 처음부터 국민의힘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요. 쭉 들어갑니다. 그냥. 그러면서 가장 핵심적인 거, 선생님은 정권 교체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정권 유지를 원하십니까? 즉 이게 가장 포괄적인 얘기예요. 자, 이러고 저러고 해서 정권 교체되길 바랍니까? 정권 교체되길 바란다는 것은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으로 정권 교체를 변하는 걸 바라는 것이죠. 근데 정권 유지, 즉 더불어민주당이 계속 집권하는 것을 그렇게 먼저 물어봅니다. 그러면 정권 교체를 원한다는 사람이 삼백구십 몇 명으로 약 사백 명이 됩니다. 천 명 중에, 천이백 명 중에. 그다음에 아, 정권 교체를 바라는 사람이 한 오백 명 됩니다. 그다음에 정권 유지, 정권 안정을 위해서 정권 유지, 즉 민주당의 정권 재창출을 원하는 사람이 한 삼백구십 몇 명 돼서 사백 명이 됩니다. 간단하게 하면 천 명 중에 오백 명은 정권 교체를, 사백 명은 정권 재창출, 민주당의 정권 연장을, 그리고 백 명은 의견 없음, 잘 모르겠답니다. 자, 이렇게 묻고 난 다음에 쭉 이걸 묻다가 그 다음에 뭘 묻냐니까, 자, 선생님은 이번에 국민의당, 아, 국민의힘 후보 중에서 누가 대통령 후보로 가장 적합하다고 보십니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윤석열이 삼십일 퍼센트 나왔습니다. 이 등이 홍준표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오차범위 냅니다. 유승민이 십일 점 칠로 삼 등입니다. 사 등이 최재형입니다. 그런데 이 천 명한테 먼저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그걸 갖다 나눠봤어요. 자, 정권 교체를 바라는, 즉 오백 명, 그 오백 명, 오백 명만을 갖다 분류해서 다시 계산을 해봤더니 정권 교체를 바라는 사람 중에 윤석열은 오십오 점 삼, 홍준표는 이십이 점 육, 삼 등은 최재형으로 육 점 사, 사 등은 유승민으로 사 점 사입니다. 그런데 정권 안정을 바란다는 사람들, 즉 처음에 그러니까 뭐 국민의힘 얘기 묻기 전에 먼저 정권 교체를 바라십니까? 정권 유지를 바라십니까? 연장을 바라십니까? 물어봤을 때 정권 연장을 바란다는 사람, 주로 보면은 이게 대깨문입니다. 이 대깨문들인 놀라지 마십시오. 홍준표가 삼십구, 유승민이 십구 점 구, 이십 퍼센트입니다. 윤석열이 사 점 팔입니다. 이러니 자, 포션이 정권 안정, 즉 정권 연장을 바라는 사람이 사, 천 명 중에 사백 명이 대깨문입니다. 천 명 중에 사백 명이 대깨문이고 천 명 중에 오백 명이 반문이고 백 명, 이 백 명은 잘 모르겠다. 그때그때 달라요. 스윙 보터입니다.
근데 이 사백 명, 이 사백 명이 드디어 홍준표한테 왕창 몰표를 줌으로써 전체 똔똔을 맞춰보니까 윤석열 삼십일, 홍준표 이십구 점 일, 유승민 십일 점 칠, 최재형이 사 점 이가 나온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역선택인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정권 연장을 바란다는 사백 명이 여론조사에서는 이렇게 응답했으나 실제 투표에 갔을 때 이 사백 명 누구한테 투표할까요? 백 퍼센트 이재명한테 투표하죠. 백 퍼센트 이재명한테 투표합니다. 그러면 이재명, 문, 대깨문들에 의해서 선출된 야당 후보 홍준표는 본선에 가면 힘도 한번 못 써보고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니까 아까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정권 교체를 바라는, 즉 반문은 윤석열이 오십오 점 삼, 홍준표가 이십이 점 육, 최재형이 육 점 사 이렇게 나가니까 사실 표로 따지면 윤석열은 정권 교체를 바라는 오백 명 중 오십오 퍼센트 얻었으니 그냥 이백오십 명밖에 못 얻은 거예요. 거기다 조금 여기 저 잘 모르겠다 해서 해서 삼, 삼백십 명의 표를 얻은 겁니다. 홍준표는 천 명으로 계산할게요. 홍준표는 천 명 중에 이십이 점 정권 교체를 바라는 사람이 지금 오십 퍼센트인 오백 명입니다. 오백 명 중에 이십이 점 육이면 약 백십 명입니다. 백십 명인데 문제는 정권 연장을 바라는, 즉 대깨문들이 무려 사십 퍼센트를 밀어준 겁니다. 백육십 명 몰아준 거예요. 백육십 표를. 그러니까 보수표에서는 백십 표밖에 안 나오는데 민주당에서 백육십 표를 몰아줘갖고 이백구십 표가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역선택인 겁니다. 애청자 여러분, 이 뻔한 이치를 놓고 역선택이 없다고 주장하는 여론조사기관 종사자들, 역선택이 있으나 미미하다고 그야말로 교언영색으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이른바 여론조사 뭐 전문가들, 이와 같이 딱 떨어지게 숫자로 나오는데요. 이것을 놓고도 여전히 역선택, 이거 어떻게 방지해야 되는 거 아니냐. 즉 뭐냐니까 역선택 방지라는 것은 적군에 의한 아군의 이른바 내정 간섭을 막겠다는 겁니다. 우리의 후보를 뽑는데 왜 적군이 뽑습니까? 우리가 뭐 스파링, 이재명이 스파링 파트너 뽑습니까? 이재명이 가장 만만하게 후려칠 수 있는 스파링 파트너 뽑는 것이 국민의힘의 경선입니까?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마침 이준석 씨가 그런 얘기, 이준석 대표 그 얘기했더라고요. 아, 우리가 보니까 정권 교체를 바라는 여망이 너무 커서 너무 쉽게 이길 거라고 착각하고 있다. 그건 이준석 대표가 제대로 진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권 교체해야 된다는 그 자나깨나 정권 교체 이야기하던 중, 이 주, 보수, 이른바 보수들 입장에서는 자나깨나 정권 교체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른바 비몽사몽입니다. 현실과 자기의 희망사항이 막 혼재된 겁니다. 노력하지 않고 입만 벌리고 있으면 감이 떨어지나요? 근데 정권 교체를 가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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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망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 정권 교체는 무조건 될 수밖에 없는 역사적 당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패악무도한 자들입니다. 무슨 짓도 하고 지금도 정치 공작을 갖다 계속 벌이고 있는 바로 그런 자들입니다. 거기에다 그들은 모든 동원 가능한 어마어마한 가용의 무기가 있습니다. 돈도 있죠. 뭐도 있죠. 뭐도 있죠. 거기 우리는 그저 오로지 우리의 소원은 정권 교체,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정권 교체는 당연히 돼야 되는 것, 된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준석 씨가 참 찬물을 끼얹다, 찬물을 끼얹겠다고 그러는데, 찬물을 끼얹으려면은 그와 같은 꿈에 빠져있는 그런 어떤 사람들에게 찬물을 끼얹지 후보들에다 흠집내는 그런 찬물을 끼얹지 마십시오. 그건 찬물을 끼얹는 것이 아니라 오물을 끼얹는 겁니다. 오늘 비록 정홍원 전 총리, 정홍원 선관위원장의 이른바 사의 표명 및 뭐 사실상 철회 해프닝이 있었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역선택은 있고, 오늘 피엔알 리서치가 이데이, 뉴데일리에 의뢰를 받아서 어제 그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딱 떨어지게 이것이 바로 역선택이다 하는 것을 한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고도 자기 욕심에, 자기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이러고 저러고 하다 보면 정권 교체는 저 멀리 님은 먼 곳이 아니라 꿈은 먼 곳으로 사라지고 말 겁니다. 정신 차리십시오.